친구들 안녕하세요. 모두들 잘 지냈어요? 네, 선생님도 밥 많이 먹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밥도 잘 먹고 건강하게 운동도 열심히 하면서 씩씩하게 즐겁게 지내고 있지요? 음, 오늘은 선생님하고 같이 재미있는 활동 해볼 거예요. 선생님이 엄마한테 미리 준비해 주세요 했어요. 우리 친구들 집에 부엌에 가면 여러 가지 예쁜 주방 그릇들이 많이 있어요. 오늘은 그 그릇들 가지고 선생님하고 해볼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 친구들 자, 어, 집에 내 소꿉놀이 그릇이 있다면 그것도 괜찮아요. 어, 그렇게 여러 가지 그릇들을 좀 준비해주면 좋겠어요. 선생님이 어떤 거 준비했는지 보여줄게요. 선생님은 이렇게 소꿉놀이 그릇, 그리고 소꿉놀이 큰 냄비. 아, 이것도 소꿉놀이 그릇이긴 한데 우리 친구들 주방에 엄마 그릇, 엄마 냄비 주세요 해서 이런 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생긴 후라이팬 같은 것도 있어요. 그리고 오, 요거는 맛있는 엄마가 국수 해줄 때 국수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물 쭉 빼는 그릇이에요. 요, 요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톡톡톡톡 톡톡톡톡 엄마가 맛있는 요리 해주실 때 칼질하는 도마. 음, 도마는 가운데다 놔볼까? 그리고 어, 이렇게 물 뜨는 바, 바가지도 있어요. 네, 이런 바가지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이런 음, 주방 도구들을 우리 친구들 준비해서 선생님처럼 이렇게 쭉 깔아주세요. 그리고 선생님은 아, 이거는 밀가루 반죽한 거 미는 밀대라 그래요. 이런 것도 있고요. 어, 이거 칼, 어, 소꿉놀이 칼이에요. 그리고 이런 것도 이렇게 주방 도구로 이런 것들도 있어요. 엄마 주방에 가서 엄마 안전한 주방 도구 주세요 해서 이렇게 준비해 주면 좋겠어요. 여러 가지 도구들 가져와서 선생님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우리 친구들 준비해서 앉아주세요. 어, 우리 친구들 다 그릇 다 가지고 왔어요? 네, 그러면 이제 그릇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엎어놔 볼 거야. 어, 이렇게 엎어놓고 헉, 주방 도구들을 이용해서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 두들겨서? 어, 바가지 이런 소리도 나네? 어, 그릇도 이런 소리가 나네? 오, 소리가 다 달라. 어, 또 다른 소리가 나네? 이런 소리도 나고. 오, 오, 우와, 이렇게 그릇들이 모두 소리가 달라. 또 이 도구로 다른 도구로 두들겨 볼 땐 어떤 소리가 날까? 헉, 우와, 소리가 여러 가지 소리가 난다. 선생님하고 같이 이렇게 어, 여러 가지 도구를 이용해서 악기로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볼 거야. 소리가 다른 것들을 이용해서 함께 두들기면 여러 가지 소리들이 날 것 같아. 우와! 이렇게 여러 가지 소리가 많이 나지? 우리 여기 있는 도구들을 두들기면서 선생님하고 같이 찬양하면서 해볼까? 어, 우리 이번 주에 배운 새 찬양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보면서요. 음, 연주해봐요. 어, 선생님이 먼저 시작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따라해봐. 최고, 최고, 예수님 최고, 사랑, 사랑, 예수님 사랑, 내 마음은 결심했어요. 예수님이 최고라고 내 마음은 결심했어요. 예수님을 사랑해. 우! 우와, 이렇게 찬양하면서 연주할 수 있구나. 우리 친구들 집에 있는 여러 가지 도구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두들기면서 함께 찬양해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엄마랑 아빠랑 같이 마주 앉아서 같이 연주하면서 재미있게 찬양해보며 놀아요. 네, 오늘 하루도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랑 즐겁고 건강하게 지내고요. 그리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